옥탑방보보스의 상가투자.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연호진입니다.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상권 분석 중에 잘못된 것들, 지난 시간에 역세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역세권에 이어서 우리가 잘못 알고 착각하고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되짚어보는 그런 시간들을 준비했습니다. 자, 옥탑방보보스의 우리 김종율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네. 자, 지난 시간에 저희가 흔히 잘못 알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역세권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역세권뿐만 아니라 흔히 말하는 퇴근길 상권.
퇴근길 상권.
네네네.
예.
아무래도 우리가 또 퇴근길에 뭐 장을 봐서 들어간다든지, 그래서 퇴근길에 좀 인접해 있는 어떤 그런 상권들이 또 굉장히 또 유리하지 않겠나, 그런 생각들도 많이 하는데.
그 퇴근길 상권이라는 말은 그 말은 자체는 맞는데 그거를 과도하게 접목시키다 보면은 또 그럴 땐 입지 분석을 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퇴근길 동선이 결국은 출근길인 경우가 훨씬 더 많아요. 출근했던 그 길로 퇴근하잖아요. 그죠?
네네네.
예, 그게 훨씬 더 많고, 근데 그냥 굳이 이제 그거를 구분해서 먹히는 경우는 보통 버스 타고 다닐 때 출근을 전 버스를 여기서 타서 여기로 간다면 퇴근은 길 건너에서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뭐 굳이 따진다면 그런 정도밖에 없어요.
네네.
그러니까 전철 타고 출퇴근한다. 그럼 출근길이 퇴근길이에요. 거의. 실제로 지도를 펴놓고 그럼 어디가 퇴근길이고 어디가 출근길이냐 라는 이야기를 점포개발 담당한테 이야기를 찍어봐라 해도 할 수 있는 자기 지역, 다 담당 지역이다 하더라도 별로 떠오르는 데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실 그 이야기 자체는 맞는데, 그러니까 퇴근하는 길에 소비를 많이 하는 거는 맞는데, 근데 지도를 펴놓고 어느 동선은 출근길, 어느 동선은 퇴근길 그렇게 구분하기가 생각보다 많지가 않다는 거죠.
아무래도 이제 퇴근길에 말씀하신 것처럼 소비가 좀 많다 보니까 이제 퇴근길 상권이라는 얘기가 좀 붙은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퇴근길 상권은 어떻게 적용이 많이 될까요?
그것보다는 이제 잘못된 적용이 있는데 한번 보자면, 지금 화면 보시면 이게 그 아파트 단지 내 상가를 가지고 출근길, 퇴근길을 구분하는 회원님이 계셨거든요.
네네. 네네.
이 화면을 보면은 지금 차가 일로 들어가고 일로 나오잖아요. 그러면 나올 때는 출근하는 사람들일 거 아니에요.
네네.
그럼 이건 출근길 동선상에 있는 거죠. 그죠? 그럼 요거는 얘는 들어가는 길 쪽이니까 요 퇴근길 쪽이죠.
네네.
그러면 두 번째 있는 아파트 단지 내 상가 더 장사가 잘 되느냐? 완전히 틀린 이야기죠. 그때 이 이야기를 하셨던 선생님께서 했던 이야기가 뭐냐면, 쉽게 말하면 집에 있는 아내분이 전화를 하는 거죠. 종률 아빠, 내가 마트에서 뭐 우유랑 빵, 뭐 우유랑 맥주랑 뭐랑 두부랑 안 샀네. 그러면 우리 단지 내 상가 슈퍼가 좀 사와 라고 했을 때 지금 위에 화면처럼 생긴 데는 사기가 불편하다는 거예요. 일로 퇴근해야 되는데 여기까지 건너가서 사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하다 그래.
잠깐만. 그러면 와이프가 애 먹을 우유랑 뭐랑 사러 해. 근데 안 샀. 근데 집에 가가지고 여보, 우리 아파트 단지 내 상가는 출근길이네? 나 그래서 못 샀어. 그럴 남편이 몇 명이나 있겠어요?
그렇죠.
그죠?
네.
그러니까 아파트 단지 내 상가도 마찬가지로 본질 그대로 봐야 됩니다. 아까 이 화면에 봤던 자리인데 여기가 출근길 상가잖아요. 더 나빠요? 다시 이야기해 볼게요. 저게 과연 나쁜 상가냐? 지금 제가 하는 이야기가 불과 같은 동네에 있는 두 개 단지 내 상가인데 보세요. 한 개는 778세대죠. 778세대의 아파트 단지 내 상가고요. 하나는 477세대죠. 그리고 이 477세대 상가가 또 어떤 단점이 있냐면 상가가 여기 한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하나 더 있어요. 두 개가 있어요, 상가가. 그러면 이 477세대가 일어날 수 있는 소비는 이 477세대가 단지 내 슈퍼라든지요, 단지 내 부동산 중개업소, 세탁소, 미용실에 가서 쓸 수 있는 소비는 한계가 되었을 건데 단지 내 상가가 두 개가 있죠. 그러면서 477세대도 반씩 나눠지는 효과가 나겠죠. 물론 여기서 좀 더 많이 더 많이 이용하는 곳, 덜 이용하는 곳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렇지만 이 경우는 위에 778세대는 세대수도 훨씬 많은데다가 거기다가 이쪽은 뒤쪽에 상가가 없는 것 같아요. 아, 여기 상가인가? 한번 볼게요. 이쪽도 뒤쪽에 상가가 있네요. 근데 상가가 굉장히 적죠. 규모가 굉장히 적고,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이쪽 상가는 778세대인데 이 뒤쪽으로 빠질 상가들이 동선이 요 인접한 세대 말고는 없어 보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 상가는 이 778세대 중에서 거의 500세대의 유효 수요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요 상가는 전혀 그렇지 않죠. 그러면 500세대 정도의 어떤 유효 수요를 캐치할 수 있는 단지 내 상가인데 상가 공급이 몇 개 몇 개가 있다. 그랬을 때 단지 내 슈퍼라든지 부동산 중개업소라든지 얘네들이 들어왔을 때 매출이 어느 정도겠고 월세는 얼마나 낼 수 있겠느냐라고 분석하는 게 맞죠. 거기다가 뭐 가급적이면 퇴근길에 있으면 좀 더 이용객이 편하겠다. 요게 정확한 분석이죠. 근데 본질적인 내용, 앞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몇 세대가 되고 뭐 이런 본질적인 내용 다 무시하고, 그런 다 무시한 다음에 출입구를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는 곳이 퇴근길 상권이기 때문에 더 좋다. 틀린 분석이죠. 근데 실제로 제가 아파트 단지 내 상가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정말 아파트 단지 내 상가 가지고 투자를 잘못하시는 분들 정말 많았어요. 제 수강생 중에 정말 많았는데 그분들이 공부를 많이 한 분인데 왜 저랬을까라고 들어보니까 나름대로 공부를 하면서 그때 들었던 이야기 중에 하나가 북향상가 이야기를 또 하는 거예요.
자기는 계단이 있으면 안 되고 북향이 상가는 또 북향이면 좋고 퇴근길이고 온갖 거를 한 줄짜리 명제를 다 걷어들여 가지고 부합되는 게 가장 많은 상가를 샀는데 실패를 했죠. 그 왜 실패했느냐? 제 수업 한 시간 듣고 한 첫 수업 듣고 하는 이야기가, 아, 내가 왜 실패했는지 알겠다. 그 아파트 단지가요 350세대밖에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실패한 거죠.
결국은 단지 내에 어떤 세대수가 적기 때문에.
그럼요. 그게 본질적이죠. 아파트 단지 내 상가가 예를 들어서 계단이 좀 있다. 그러면 한 뭐 계단 한 5개 좀 있다. 그러더라도 세대수만 많으면 그 단지 내 상가 가죠.
그러니까 결국 뭐 이 오른손의 법칙이라든지 퇴근길 상권, 북향상가 이런 게 어떻게 보면 다 일맥상통하는 관점인 것 같은데 중요한 건 결국 그런 게 아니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예. 예. 그러니까 그런 한 줄짜리 명제를 여러 개를 가지고 있다가 그 여러 개의 어떤 부합되는 상가를 고른다. 그러면 틀린 거 되게 많이 골라요. 그러니까 유효 수요를 먼저 생각해서 누가 팔아주러 올 거냐. 그죠? 그리고 그 사람들이 어느 길로 다니느냐. 그게 본질적인 내용입니다. 말란 김에 북향상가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낙성대역 이렇게 지도가 있는데 낙성대역을 기준으로 보자면 요 도로의 남쪽에 있는 상가들 있죠.
네네.
요런 게 향이 북향이겠죠. 보시면 상가가 만들어진다면 이렇게 만들어질 거 아니에요. 그죠?
네네.
예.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해가 떴을 때 남쪽으로 이렇게 해가 오게 되면 이게 북향이니까 여기 창문이 이쪽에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그러니까 해가 들지 않아서 상품의 변질 같은 것이 되지 않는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북향이 좋다라는 말인데 <gasps> 틀린 이야기죠. 아니, 그 남향인데 파리바게뜨도 엄청 많아요. 여기 보면 파리바게뜨 있네. 잘 됐다. 여기 파리바게뜨 있죠?
네.
얘 남향이에요. 남향.
그럼 빵이 다 상한다는 얘기인가요?
뭘 상해요?
그게 북향이면? 네.
예, 안 상해. 이거 어닝 치면 돼요. 천막. 천막을 쳐버리면 어닝을 치니까 안에 그늘 지잖아요. 그죠?
네네.
예. 그러면 뭐 편의점 같은 경우는 여기에 그 아이스크림 냉장고 내놓지 못한다. 무슨 말씀을, 여기 썬팅지 붙이면 돼요. 물론 이제 전기세는 좀 더 많이 나갈 수는 있죠. 썬팅지를 해가지고 열차단 썬팅지를 붙여버리면 아무 문제 없어요. 그러면 상품 매대에 전혀 그림 지금 해가 닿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무 문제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북향 상가가 본질이 아니라 본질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본질은 유효수요라니까. 다시 보겠습니다. 화면이 이렇게 보자면, 자, 낙성대 도로를 기준으로 유효수요가 북쪽에 맞나요? 남쪽에 맞나요? 앵커님? 남쪽이 훨씬 많죠?
네네.
북쪽 훨씬 작죠? 다시 이야기해 볼까요?
네.
북향 상가 쪽에 유효수요가 훨씬 많죠? 그래서 얘네들이 장사가 잘 되는 거죠. 북향 때문에 장사 잘 된다 아니죠? 그죠? 심지어 보면은 요 코너 자리가 그 전에 그 롯데리아라는 그 패스트푸드점 가맹점이 있었습니다.
네네.
얘 문 닫았거든요. 롯데리아 낙성대 역점이 하루에 120만 원 팔다가 이 자리에서 롯데리아 낙성대점이 120만 원 팔다가 폐점했는데 롯데리아가 보통 일매출이 한 250만 원 정도 나옵니다. 월 매출로 한 7,500 정도.
네.
그 정도 나오는 데인데 120만 원이면 가맹점이라고 하더라도 매출이 너무 낮은 수준인데 왜 그랬느냐? 야, 여기는 1차 상권이 얘들밖에 없잖아요. 그죠? 지도만 보고 한번 예측해 볼까요? 서울미술고등학교 있죠. 서울미술고등학교 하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주변에 학원가 같은 것도 발달하지 않았겠죠. 자, 요 주변에 주거지 사람들 중에서 초등학교, 중학교 엄마 그 학부형들 많이 살겠어요? 학교 하나도 없는데 별로 없겠죠.
네네.
그러면 롯데리아 장사 잘 안 되겠죠. 이게 입지 분석이죠. 이게 입지 분석인데 이 엿다 대고 뭐 남향이라서 얘 장사 안 됐다. 그건 완전 틀린 이야기죠.
결국은 그 수요를 할 수 있는 인구가 얼마만큼 밀집돼 있느냐, 이제 요걸 따져야 되는데, 그 뭐 북향이니 남향이니 이런 부분만 놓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결과가 나왔다는 거죠.
예. 그렇죠. 그 북향 남향 이야기는 그러니까 북향 남향 뭐 특히 이제 한 줄짜리 명제가 모두 다 그래요.
음,
출근길 퇴근길부터 해서 뭐 오른손의 법칙 이런 모든 것들이 다른 모든 것이 다 똑같을 때 가급적이면 북향이 좋다 뭐 이런 이야기인데 다른 모든 것들이 사실은 훨씬 더 중요한 이야기고요.
음.
굉장히 부가적인 것들, 부차적인 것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해 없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동일 조건일 때 퇴근길 상권이라든지 이제 북향 상가 등을 따지는 거지, 그런 부분들을 아예 배제시켜 놓고 무조건 북향 상가니까 좋고 뭐 남향 상가니까 나쁘고 이건 아니라는 말씀이시잖아요.
이게 쉽게 이야기하면 예?
그죠? 네.
그 방배역 같은 경우, 방배역 상권 같은 경우는 보면 자 왼쪽은 어때요? 왼쪽은 지금 요 줄 쳐볼까요? 이쪽은 남향 상가죠.
네네. 네.
이쪽은 북향 상가죠. 이렇게는. 그죠?
네네네.
장사 어디가 더 잘 돼 보입니까? 남향 쪽이 유효수요 훨씬 많죠?
음. 네네. 그러네요.
북향 쪽 상가는 없죠? 그럼 얘 장사 안 되게 생겼죠?
네네. 음.
그럼 얘는 이번에는 북향인데 장사가 안 되죠?
네네네.
그 옆으로 와보면 또 같은 역세권인데 오른쪽으로 왔더니 여기는 북향, 남향 상가가 뭐예요?
음.
남향 역세권 상가라고 봤더니 묘가 있네?
네.
그럼 얘는 어디에? 역세권이면서 이게 묘세권이잖아.
네, 그러네요.
팔아줄 유효수요가 없죠.
네, 그렇죠.
그죠? 그럼 여기는 남향이어도 장사 안 되지만 얘는 북향인데 유효수요가 많죠. 그럼 이쪽은 장사 잘, 그나마 이쪽보다 낫겠죠, 이쪽이.
음.
그죠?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한 가지 원칙이라고 할 것 같으면 예외가 적고 통용되는 데가 훨씬 더 많아야 되는데 한 줄짜리 명제는 예외가 되는 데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걔 가지고 투자를 지침 삼아서 투자를 하면 잘못되는 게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결국은 상가 투자를 할 때 가장 우선적으로 고려를 해야 될 상황은 유효수요다.
유효수요죠. 유효수요죠.
그럼 한 가지만 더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흔히들 이 상권 분석을 할 때 유동인구 갖고 많이들 따지고 많이 얘기를 하시는데, 유동인구와 유효수요 중에는 어떤 게 더 중요하다?
예, 예. 유동인구는 별로 중요하지가 않아요.
네.
많은 분들이 소매점 창업할 때나 상가 투자할 때 갖고 있는 오해 중에 하나가 굉장히 많은 유동인구 중에서 내 소매점에 들어오는 사람 몇 퍼센트쯤 될까라고 접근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유동인구가 몇 명이니까 전체 여기서 한 5% 정도가 캐치율이라고 그러거든요. 업계에서는. 그렇게 들어오지 않겠냐. 이게 일본의 이온그룹의 그 소매점 매출 예측하는 프로그램 형태인데 굉장히 단순하고 방법은 쉬운데 오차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 회사를 다니면서 느낀 건데 이게 통과율과 캐치율을 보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유동인구가 본질적으로 유동인구가 아니다. 그럼 뭐냐? 첫 번째는 유효수요고요. 그 두 번째는 그 유효수요의 주동선입니다. 앵커님께서 상가를 하나 살려고 고민하고 있다.
네네.
그런데 A 지역 상가랑 B 지역 상가 두 개가 있는데 이를테면 하나는 강남구에 있는 거고 하나는 저 옆에 관악구에 있는 거다.
네네.
두 개를 비교하면서 둘 다 유동인구를 재는 거예요. 그랬더니 A 자리가 훨씬 더 사람 많이 다니네. A가 더 좋은 자리다. 이러면 틀려요. 근데 그렇게 하면 틀린데 예를 들어서 뭐 동일 상권 내에 동일 권역 내에 있는 B 상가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B 다시 상가다. 같은 유효 수요인데 같은 유효 수요를 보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출퇴근 동선이 어디로 다닐까라고 봤더니 B보다는 B 다시가 더 많이 다니더라. 그럼 이 전체 유효 수요가 소비를 B 다시 쪽에서 훨씬 더 많이 하게 되고 이 상권에 하나 들어가는 프랜차이즈가 있다. B 다시 동선 쪽으로 많이 들어가게 되고 상권 활성화 이쪽에 높고 임대료가 이쪽에 높아지죠. 그러니까 유동인구의 절대량이 아니라 그 유효 수요의 주동선이 A 동선, B 동선, C 동선 했을 때가 어디냐라고 들어가는 게 훨씬 중요한 이야기예요.
그렇다면 그 상가나 상권도 보면은 어떤 항목에 소위 쉽게 말해서 어떤 걸 판매하느냐에 따라서도 좀 영향을 많이 받지 않을까요?
어떤 업종이 들어오냐에 따라서 생길 수 있죠.
네네네.
그게 이제 좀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이 정도 유효 수요의 캐파라면 어떤 어떤 업종이 들어올 수 있겠느냐 그거부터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되죠. 뭐 이를테면 혼자 맥주 마시러 간다 몇 cc 시켜 먹습니까?
혼자 뭐 500cc 한 잔, 네.
500 먹겠죠. 혼자 먹고 사는 업종들은요 한 500세대면 돼요. 그러니까 아파트 단지 내 상가에 주로 들어가 있는 업종들인데요. 뭐 부동산 중개업소, 세탁소, 뭐 편의점이나 슈퍼, 미용실, 뭐 이런 정도, 그 다음에 교습소 정도는 500세대 정도면 돼요. 500세대 정도면. 그 다음에 뭐 세네 명 먹고 사는 업종이다. 우리 세네 명 맥주 먹으러 가면 2000cc 시키죠.
그렇죠.
예.
2000cc, 뭐 3000cc.
뭐 또 1700, 3000 이럴까 봐.
네네.
3000 먹으면 안 돼요. 2000이라 해야 돼요.
2000.
예, 2000. <laughs> 세네 명 먹고 사는 업종들은 2000세대가 돼야 됩니다.
네네.
세네 명 먹고 사는 업종들이 빵집, 의원급 병원들, 학원들, 삼겹살집 같은 일반 음식점, 술을 파는 식당들은 2000세대가 돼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아, 여기 유효수요를 봤더니 2000세대급은 되는구나. 그렇다면 빵집이라든지 의원이라든지 들어올 수가 있겠죠. 그러면 걔네들 여기 이 상권의 유효 수요는 캐파는 2000세대가 되니, 자, 그런데 동선이 A 동선이 있고 B 동선이 있네. 그 A랑 B랑 어디로 들어갈까? 그 중에서 주 동선을 간다. 이렇게 봐야죠. 이렇게 접근해 상가 투자에서 실패를 확 줄일 수가 있죠. 유동인구를 가지고 보는 자리는 사실은 이제 단순 유동만 가지고 캐치율이 얼마나 될 거냐라고 따져야 되는데, 그런 데는 하루 24시간 유동인구가 2만 명 정도 돼야 되거든요. 2만 명 정도가 되려면 예, 웬만한 한 중간급 규모 이상의 역세권 상가여야 됩니다. 역에서 아주 가까이 있는 상가일 때 딱 그 역을 이용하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생각하고 있는 자리를 지나는 사람 있죠. 그게 2만 명 정도 되는 자리면 어우, 그 만만한 자리는 아니에요. 우리가 어차피 강남역 이런 데 못 사잖아요. 뭔 돈이 있어요, 그죠? 그렇죠. 예.
여러분 잘 들으셨죠? 저희가 일반적으로 잘못 알 수 있는 부분이 어떤 유동인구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유동인구보다는 유효수요의 주 동선이라는 부분, 네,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차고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